아니, 절대 뭐 최고 그런 건 아니고요. 왜냐면 노래라는 거는 뭐 물론 제가 저의 저의 스타일, 저의 보컬 스타일과 저의 이런 음악을 사랑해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최고라고 느껴질 수 있겠고 그런 분들에게 너무나 감사드리지만 어, 음악은 무슨 뭐 백 점이란 것도 없고 그렇다고 취향 차이지 잘한 사람들은 너무 많잖아요. 너무 많고 요즘 아이돌 보컬 분들도 보면은 너무나 잘해서 스타일과 뭐 그 스타일을 좋아하는 사람들의 취향의 차이일 뿐이지, 네, 뭐 최고라는 그런 뭔가 어, 뭐 찬사가 감사하지만 뭐 제가 생각할 때 뭐 꼭 그렇게 제가 뭐 일 등이다 이렇게 절대 얘기할 수 없을 것 같고요. 아이돌이란 그 타이틀이 예전에는 정말 뭔가 실력이 그냥 단지 춤만 추는 립싱크하는 그런 뭔가 뭐 그런 이미지가 났다면 지금 아이돌들은 어 물론 너무 너무나 많아서 저도 사실은 이제는 이렇게 멤버들의 이름까지를 알거나 팀을 이렇게 잘 팀명을 이렇게 많이 알지는 못해요. 그래도 적어도 노래를 좀 잘한다는 그런 보컬들이 그 팀마다 각각 한두 명씩은 꼭 있는 걸 알고 있고 그 사람들의 실력이 너무나 워낙 출중하다는 거를 그리고 여러 가지 또 그 피키캐스트나 여러 가지 이걸 통해서 듣고 뭐 요즘 뭐 그런 뭐 복면가왕부터 여러 가지 정말 다양하게 많잖아요. 뭐 그런 걸 통해서 많이 들으면 어 너무 저도 놀랍기도 하고 잘하는 아이돌이지만 아이돌 가수지만 정말 잘 노래를 잘 부르는 분들이 정말 많이 생겼구나. 그리고 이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, 계속 이 아이돌이라는 이미지가 정말 아이돌이란 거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또 혜택이에요. 아이돌은 이란 걸 누릴 수 있는 거예요. 이건 누리는 거지 아이돌을 막 벗어나려고 할 필요는 없어요. 근데 그때 정말 진짜가 살아남고 진짜가 아닌 사람은 살아남지 못하는 거죠. 단지 그 차이인 거지. 아이돌이란 거를 대신 그걸 했을 때 항상 누군가 모든 사람이 준비가 돼 있다면 준비하는 자세를 갖고 내가 뭔가 홀로서기를 했을 때 그 아이돌의 타이틀을 가지고 홀로서기를 했을 때 뭔가 준비하는 마음을 가지고 내가 노력을 하고 준비하고 있다면 그건 분명히 누릴 수 있는 혜택이라고 생각하고.